서북미 문인협회는 지난 25일 페더럴웨이 한인회관에서 이송희 시인과 함께하는 봄의 문학 여행 세미나를 성황리에 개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서북미 문인협회는요, 할 때마다
시와 문학을 통해 자연과 사람, 사랑 등 인간의 모든 감정과 경험을 표현하고자 하는 한인들의 창작 활동을 응원하는 목적으로 마련된 이번 세미나에는 40여 명의 시 문학가들이 참석했습니다.
소개를 보면서 잠깐 나왔는데요. 어쩌다 태어나신 네 번째 분.
서북미문인협회 박희옥 부회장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세미나는
제가 소개해드린
이제 발기인대회를 가진 거고요.
시인이자 아동문학가인 혜림 이송희 시인이 준비한 내용으로 1부와 2부로 나눠 발표됐습니다.
그 전에 2004년부터 이제 돌아가는 저의 마음의 다짐을 했습니다. 의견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이송희 시인은 시란, 보고 듣고 느낀 것을 본인의 생각과 마음의 정서로 표현해내는 것이라며 생명체와 물체를 보고 느끼는 감정은 모두 다르지만 어떤 공감을 갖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좀 쓰는 거 왜 시를 쓰게 됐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그 실제로 알려드릴게요. 학생 데모라든지.
이송희 시인은 수필을 길게 쓴다고 소설이 되는 것이 아니듯 디카詩는 시가 아니라 서로 다른 새로운 장르다라며 디카詩는 영감을 받은 사물이나 풍경을 만나 스마트폰 내장 카메라로 찍은 사진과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발기인대회를 가진 거고요. 그 전에 2004년부터 이제 시작이 됐고, 그 경남 고성
없다.
함께 5줄 이내의 짧은 시를 써서 영상과 문자를 하나의 텍스트로 조합하는 새로운 문예 장르라고 설명했습니다.
마른 흔적은 더구나 없다. 그런데 가슴에
오늘 서북미 문인협회하고 함께 이렇게 저의 시 세계와 그리고 디카시라는 새로운 장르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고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너무 기쁘고 또 여러분들이 그것에 대해서 알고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앞으로 더 많이 공부해서 더 많은 알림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꼭 이 협회에 오늘 세미나에 오신 분들 아니고 다른 모든 분들도 같이 함께 참여하는, 그래서 우리가 모두 좀 아름다운 문학의 길을 가는 저희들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북미 지역의 역사 깊은 문학단체인 서북미 문인협회는 이번에 마련한 정기 봄 세미나를 시작으로 6월 여름과 9월 가을 정기 세미나를 연이어 준비 중입니다.
우리가 글을 쓰는 사람들은 좀 더 창조적 있잖아요. 좀 더 편안하면서도 일상적이면서도 좋은 천하에서 장르 명칭과 함께 수록이 그러니까
를 보면서 잠깐 나왔는데요.
서북미 문인협회는 오는 10월 7일에 뿌리문학 신행상과 창립 21주년 기념행사와 고 조영철 이사장의 유고 시집 그리고 잠언집 출간과 뿌리문학 발간까지 풍성한 문학 행사가 예정돼 있다며 많은 관심과 참여를
어쩌다 태어나신 네 번째 분. 제가 하나로 우리가 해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희들과 함께 하셔서 정말 앞으로 좋은 장르도 생기고.
당부했습니다. KBS와 이윤석입니다.
KBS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